루트 이는 무리수이다. 얘가 참임을, 이 명제가 참임을 귀류법을 이용하래. 귀류법이 뭐야?
모순인 걸 찾아내는 거. 그 결과를 부정한 다음에.
그 저걸 부정해서 결론을 부정해서.
그렇지. 결론을 부정하는 거야. 루트 이는 유리수야 라고 얘기하다가 쭉 가다가 미안해 그러는 게 귀류법이야. 맨 밑에 가서 어 내가 잘못했구나. 귀류법. 돌아갈 귀야. 처음에 오류했다는 걸로 돌아가는 게 귀류법이야. 알았어? 돌아갈 귀. 내가 처음에 잘못했다고 미안해 그러는 거. 알았어? 귀류법이 무슨 법이라고? 미안해 그러는 거야. 알았어? 루트 이를
무리수, 유리수이다.
유리수 라 유리라 유리라 이거 이것이라.
루트 이가 무리수인 건 자명한 거 아니에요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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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. 윤종아, 네가 남자인 건 자명하고 베껴볼까? 혹시 없는지 어떻게 알아? 남장하고 다니는. 그런 게 어디, 수학에서 그런 게 어디 있을까?
너무 자명한 거잖아.
다 자명한 거 없는 거야. 그 자명한 사실도 증명을 해달라는 거야. 이해가?
그럼 유리수는 무리수가 아니다 이런 거는.
뭐 그런 거지. 그런 거 다 증명할 수 있어. 됐어? 일단 수는 뭐야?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진 건 알고 있죠?
네.
그러니까 유리수 반대는 무리수잖아. 네. 그지? 그거 반대가 뭐야? 유리수라고 하자. 그러면 유리수는 뭐야? 루트 일을 뭐라고? 여기 뭐 여기 m을 했으니까 m분의 n으로 나타냈네. 분수로 나타낼 수 있죠? 그게 유리수 아니니? 그냥 근데 그럼 mn은 뭐야? mn은 거기서 뭐라 했어? 서로소인
아, 서로소인 저거.
자연수로 나눌 만들 수 있죠? 그 딱 떨어지잖아. 기약분수 만든다는 뜻이야. 에? 기약분수 알죠? 서로소인 자연수가 기역분수기도 해. 자, 근데 기역이 뭐라? 이제 양변에 제곱을 하면 뭐가 돼? 이는 m제곱하고 n제곱이죠. 그 넘어가면 뭐가 돼? n제곱은 이의 m제곱이지. 잘 봐. m제곱의 결과가 두 배 n제곱이니까 자연수이면 뭐가 돼? m제곱은 뭐야? 이의 배수니까 n, n제곱이 이의 배수이면 어떤 수의 제곱이 이의 배수면 그 원래 수도 이의 배수야.
이의 배수요. N 이의 배수예요.
알았어? 이해감?
네. 이 피로 놓고
그럼 그거는 예, 그럼 n을 뭐라고 놓는다고?
이
이, 이, 이 뭐라고 놨냐? 뭐 여기는 여기 이 케이로 놨네. n을 이 케이로 자 이렇게 됐어. 됐어? 됐니? 그래 놓고 좀 열로 돌아갈게. 자, 순서는 그런 거야. 처음 일 번 얘를 유리수라는 없으니까 유리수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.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. 됐죠? 서로소인 자연수로 나타내는. 그러면 걔는 뭐야? 얘를 양쪽에 제곱할 수 있다. 그럼 뭐라고? n제곱은 이거니까 아, n제곱이 이의 배수면 n도 이의 배수다. 그럼 n은 이 케이로 나타낼 수 있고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. 알았어?
N제곱에 놨죠. N은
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. 그죠? 그럼 뭐가 돼? 여기다 월 사 케이의 제곱은 뭐라고?
사 케이 제곱에 이 엔
이 엠 제곱 됐냐?
아 전체 제곱 아니지.
이 케이의 제곱이네, 이 케이. 그러니까 이 케이 제곱이니까 이게 사 케이 제곱 된다. 이해가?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? 엠제곱도, 엠제곱도 뭐가 되는 거니?
이의 배수.
이 배 케이제곱이니까 엠제곱이, 이거 똑같은 거지? 뭘 써야 돼, 여기다? 수. 엠제곱이 이의 배수이니까 n도 이의 배수이면 맨 처음에 얘기했던 n분의 n이 서로 사는 거는 유, 내가 유리수라고 했던 것에 모순이 생겨서 미안해 그러는 거 알았어?
M은 이.
그래서 결국 뭐라고? 모순이 생겼기 때문에 유리수가 아니다, 무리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